밤이 되면 누구나 눕기만 하면 금세 잠이 들면 좋겠죠. 그런데 현실은 어떤가요? 분명히 피곤한데 막상 이불 속에 들어가면 눈이 말똥말똥해집니다. 시계는 새벽 2시, 3시를 가리키고 있고 머릿속은 온갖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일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제 시간에 일어날 수 있을까? 왜 이렇게 잠이 안 올까? 이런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 보면 오히려 더 깨어나 버리죠. 혹시 이런 경험 낯설지 않으시죠? 수면제 한 알이면 해결될 것 같아 약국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약에 의존하면 뇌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을 놓치게 됩니다. 잠은 단순히 눈을 감고 쉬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뇌와 몸은 자는 동안 낮 동안 쌓였던 노폐물과 긴장을 청소합니다. 그런데 억지로 잠들게 하는 약은 그 청소 과정을 제대로 진행하지 못하게 만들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오히려 더 무거운 피로가 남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환자분들과 상담하면서 한 가지 공통점을 봤습니다. 자연스럽게 숙면에 드는 힘을 회복한 분들은 단순히 잠만 잘 자는 것이 아니라 얼굴빛이 달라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삶의 활력이 다시 살아났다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알려드릴 수면제 없이 단 1분 만에 몸이 스스로 잠을 부르는 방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억지로 자는 게 아니라 뇌와 몸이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신호를 보내도록 돕는 방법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고 내일부터는 머리가 맑아지고 하루가 훨씬 가벼워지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앞으로 올라올 건강 꿀팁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누우면 금세 잠들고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피곤해도 잠이 안 올까요? 그 비밀은 뇌와 몸이 숙면 신호를 제대로 주고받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뇌는 마치 스위치처럼 특정 조건이 맞으면 자동으로 잠을 부릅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생활 습관은 그 스위치를 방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긴장입니다. 몸이 긴장하면 뇌는 여전히 깨어 있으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아무리 누워 있어도 경계 모드가 풀리지 않으니 잠에 들어갈 수 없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체온입니다. 사람의 몸은 체온이 살짝 내려가야 깊은 잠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스마트폰, 카페인, 늦은 야식 같은 습관들이 체온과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서 잠을 밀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호흡 패턴입니다. 불안하거나 걱정이 많을 때 우리는 모르게 호흡이 빨라집니다. 빠른 호흡은 뇌에게 아직 위험하다는 신호를 주고 결국 깊은 잠을 방해하죠. 이 세 가지 요소를 단 1분 만에 조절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긴장을 풀고 체온을 안정시키고 호흡을 차분하게 만드는 간단한 루틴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핵심 비법입니다. 잠은 억지로 오는 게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조건이 맞춰져야 찾아오는 손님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조건을 만드는 데 필요한 시간은 단 1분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도 이제 준비되셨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1분 만에 잠드는 방법의 첫 번째 단계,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비밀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잠들지 못하는 이유 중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몸의 긴장입니다. 낮 동안 받은 스트레스, 쌓여있는 걱정, 혹은 무의식적인 불안이 우리 몸 구석구석을 조이고 있습니다. 어깨가 굳어 있고 턱은 꽉 깨물려 있으며 손발은 차갑게 식어 있죠. 이렇게 몸이 전투 태세를 유지한 채로는 결코 깊은 잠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긴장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단 1분간의 작은 동작으로도 몸은 스스로 경계를 풀고 이제 쉬어도 된다는 신호를 뇌에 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루틴입니다. 이름하여 발끝에서 머리까지 풀어내는 역순 긴장 해제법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발끝에 집중하세요. 발가락을 꾹 움켜쥐듯이 오므립니다. 5초 동안 힘을 주고 그 다음 뚝 하고 힘을 빼세요. 그 순간 발끝부터 긴장이 풀리면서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어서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배, 가슴, 어깨, 팔, 손가락, 마지막으로 얼굴 근육까지 같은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각 부위마다 5초 동안 힘을 주고 10초 동안 힘을 푸는 거죠. 이 과정을 차례대로 따라가다 보면 1분도 채 걸리지 않아 온몸이 가벼워집니다. 처음엔 이게 뭐 대단하다고 잠이 올까? 하고 반신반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대부분 신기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몸의 근육을 의도적으로 조였다가 푸는 과정에서 뇌는 아, 이제 싸울 필요가 없구나라고 인식합니다.
뇌와 몸이 동시에 이완 신호를 받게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힘을 주는 순간보다 힘을 푸는 순간에 집중하는 겁니다. 마치 고무줄을 당겼다가 놓으면 퉁하고 긴장이 풀리듯 우리 근육도 힘을 준 뒤 놓아야 제대로 이완됩니다. 실제로 불면증으로 고생하던 분들 중 상당수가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뒤로 10분, 아니 5분 안에 깊은 잠에 빠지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약도 아닌데 이렇게 효과가 있나? 하고 놀라실 정도였죠. 이 방법의 또 다른 장점은 생각을 멈추게 한다는 것입니다. 잠자리에 누워 머릿속이 복잡할 때, 자꾸 걱정이 떠오를 때 우리는 그것을 멈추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몸의 각 부위에 집중하면서 힘을 주고 빼는 동안 뇌가 다른 생각을 할 틈이 줄어듭니다. 그 짧은 1분이 바로 숙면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이쯤에서 여러분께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도 침대에 누우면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져서 잠들기가 어렵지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밤 이 역순 긴장 해제법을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아, 이게 이렇게 효과가 있구나 하는 걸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몸의 긴장이 풀리면 뇌도 자연스럽게 차분해집니다. 하지만 아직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바로 호흡입니다. 호흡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유일한 생명 신호이자 뇌를 안심시키는 가장 강력한 열쇠입니다. 몸이 풀렸다면 이제 호흡을 통해 뇌에게 이제 깊은 잠에 들어가자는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바로 그 호흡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호흡법은 단 3번만 반복해도 가슴 두근거림이 사라지고 심장이 차분해지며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앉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몸의 긴장을 풀어내셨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호흡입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숨 쉬는 일을 거의 의식하지 않고 살지만 사실 호흡은 뇌와 몸을 동시에 진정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잠을 못 드는 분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숨이 짧고 가쁘다는 겁니다. 불안하거나 초조하면 심장이 빨리 뛰고 그에 맞춰 호흡도 가빠집니다. 마치 달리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침대에 누워 있지만 뇌는 여전히 위기 상황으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이 오지 않고 얕은 잠만 반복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뇌에게 이제 안전하다, 자도 된다는 신호를 보낼 수 있을까요? 바로 호흡을 의도적으로 조절하는 겁니다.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이름만 들으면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4-7-8 호흡법입니다. 이 방법은 단 몇 번만 해도 심장이 차분해지고 몸 전체가 느슨해지면서 스르르 잠이 올 수 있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편안히 누운 상태에서 눈을 감습니다. 코로 천천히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세면서요. 그 상태로 7초 동안 숨을 멈춥니다. 숨이 잠시 머무는 동안 뇌는 아, 안정된 상태구나 하고 신호를 받습니다. 이제 입으로 8초 동안 길게 내쉽니다. 마치 풍선의 바람을 천천히 빼내듯 소리 없이 부드럽게 후 하고 내보내세요. 이 과정을 3번만 반복하면 심장이 두근거리는 게 잦아들고 머릿속이 텅 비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겁니다. 긴장이 풀리면서 몸이 점점 무거워지고 눈꺼풀이 저절로 내려앉게 되죠. 처음에는 7초를 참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억지로 하지 마시고 4-5초 정도부터 시작해 보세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길게 호흡하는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왜 이런 효과가 나타날까요? 호흡은 단순히 산소를 들이마시고 내보내는 일이 아닙니다. 숨이 길어질수록 교감신경이 진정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긴장 모드에서 휴식 모드로 전환되는 겁니다. 이때 뇌는 마침내 이제 잠들어도 된다는 신호를 보내고 자연스럽게 숙면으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가 복잡해서 잠이 안 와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사실 머리를 직접 조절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호흡은 다릅니다. 호흡은 내가 직접 조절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통로이자 머리와 몸을 동시에 바꿀 수 있는 열쇠입니다. 실제로 오랫동안 불면증으로 고생하던 분들이 이 호흡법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몇 년 만에 약 없이도 잠이 온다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중요한 건 한두 번 하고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매일 밤 같은 시간 잠자리에서 이 호흡을 3번만 반복하세요. 일주일만 지나도 아침에 눈을 뜨면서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호흡을 하실 때 내려놓는다는 이미지를 떠올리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숨을 내쉴 때 오늘 하루 쌓인 피로와 걱정이 후 하고 빠져나가는 걸 상상해 보세요. 숨과 함께 어깨에 얹힌 짐도 내려가고 가슴속 답답함도 사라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잠은 억지로 오는 게 아닙니다. 몸이 차분해지고 뇌가 안심할 때 저절로 찾아오는 손님 같은 겁니다.
긴장을 풀어내는 동작에 이어 지금 배우신 4-7-8 호흡법은 그 손님이 들어올 문을 활짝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자, 이제 몸도 풀렸고 숨도 차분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한 가지 더 남아 있습니다. 바로 체온 조절입니다. 우리의 몸은 체온이 살짝 내려갈 때 잠들 준비가 됐다는 신호를 뇌에 보냅니다. 이 비밀을 모르면 아무리 호흡을 하고 몸을 풀어도 깊은 잠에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바로 이 체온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뜻한 물과 차가운 공기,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숙면으로 가는 문을 열어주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잠이라는 건 단순히 눈을 감는 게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이제 잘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보내야 비로소 깊은 잠이 찾아오죠. 그 핵심 신호 중 하나가 바로 체온의 변화입니다. 사람의 몸은 참 신기합니다. 깨어 있을 때는 체온이 조금 높아지고 잠을 잘 때는 체온이 살짝 내려갑니다. 그 차이는 불과 0.5도에서 1도 정도에 불과하지만 뇌는 이 변화를 민감하게 감지합니다. 낮 동안 활동으로 데워진 몸이 서서히 식어갈 때 뇌는 이제 쉬어도 된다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체온 조절 능력이 예전만큼 매끄럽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금방 식고 금방 따뜻해졌던 몸이 이제는 변화를 느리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덥지도 춥지도 않은데 잠이 잘 안 오고 자다 깨서 다시 뒤척이는 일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체온을 조절하도록 도와줄 수 있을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잠들기 전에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첫 번째, 따뜻한 물의 힘. 잠자리에 들기 30분 전 따뜻한 물로 샤워나 족욕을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체온을 낮춰야 잠이 잘 온다면서 왜 뜨거운 물에 들어가요? 라고 물으십니다. 그 비밀은 바로 반작용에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피부 가까이에 있는 혈관이 열리면서 몸속의 열기를 밖으로 내보낼 준비를 합니다. 샤워나 족욕이 끝나고 나오면 몸은 급격히 식기 시작합니다. 이때 체온이 내려가면서 뇌는 이제 잘 시간이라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특히 발은 열을 빼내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하루 종일 꽉 막힌 신발 속에 있었던 발을 따뜻한 물에 10분만 담그면 몸 전체가 가벼워지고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에 라벤더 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 향기까지 더해져 숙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두 번째, 침실의 환경. 아무리 좋은 호흡법, 지압법을 해도 침실 환경이 맞지 않으면 깊은 잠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이상적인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사이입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몸은 무의식적으로 경계 태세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불은 가볍고 통풍이 잘 되는 것으로, 잠옷은 땀 흡수가 잘 되는 면 소재로 준비하세요. 중요한 건 머리는 시원하게, 발은 따뜻하게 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 작은 차이가 숙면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세 번째, 빛과 전자기기의 방해. 현대인들이 잠을 못 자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빛입니다. 스마트폰, TV, 컴퓨터 화면에서 나오는 푸른 빛은 뇌를 속입니다. 아직 낮이야, 활동해야 돼 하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잠들기 최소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는 게 좋습니다. 대신 조명을 조금 낮추고 잔잔한 음악이나 가벼운 책을 읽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뇌는 이렇게 점점 어두워지는 환경에서 숙면 모드로 전환됩니다. 네 번째, 음식과 음료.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나 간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숙면이 좌우된다는 사실을 잘 모르십니다. 자기 직전에 커피나 홍차 같은 카페인 음료를 마시면 새벽까지도 각성 상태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과식 역시 위장이 계속 일을 하게 만들어 숙면을 방해합니다. 따뜻한 우유, 꿀을 살짝 탄 차 또는 바나나 반 개 정도는 오히려 숙면을 돕습니다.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뇌에서 멜라토닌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적당히가 핵심입니다. 여러분, 숙면은 거창한 비밀이 아닙니다. 이렇게 체온을 조절하고 환경을 정리하는 작은 습관들만으로도 뇌는 훨씬 쉽게 잠에 들어갑니다. 하루 종일 바쁘고 지친 몸과 마음이 밤이 되면 차분히 내려앉을 수 있도록 작은 준비를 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약 없이도 단 1분 만에 잠드는 비결의 또 다른 열쇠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5파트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하나로 묶어서 실천 루틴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밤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편안한 선물이 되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지독한 고문이 되기도 합니다. 하루 종일 지친 몸을 침대에 눕혀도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오지 않고 얕은 잠에 빠졌다가도 새벽마다 깨어나며 시계를 보는 순간 다시 잠들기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런데 숙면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몸의 시계를 바꾸고 뇌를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방법은 다르지만 공통점은 있습니다. 마음이 차분해지고 몸이 느슨해지고 온도가 안정될 때 비로소 잠은 찾아온다는 사실이죠. 어떤 분은 매일 밤 침대에 누워서 생각의 파도에 휩쓸렸습니다. 내일 해야 할 일, 지난 일에 대한 후회, 앞으로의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잠을 빼앗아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잠자리에 들기 전에 창문을 열어두고 은은한 바람 소리를 들으며 호흡을 고르게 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 순간부터 마음속 소음이 잦아들었고 머릿속이 정리되면서 어느새 꿈나라로 이어지곤 했습니다. 잠은 억지로 자야 하는 것이 아니라 편안한 흐름에 몸을 맡길 때 찾아온다는 걸 깨달으신 겁니다. 또 다른 분은 하루 종일 앉아서 지내다 보니 몸이 뻣뻣하고 저녁이면 다리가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예전에는 피곤해서 잘 잘 줄 알았는데 오히려 몸이 더 긴장되어 잠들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발바닥을 지그시 눌러주는 습관을 시작했습니다. 따뜻한 물로 발을 씻고 천천히 지압을 하면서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이 발끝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몸이 가벼워지고 나니 머리도 맑아지고 침대에 누우면 자연스럽게 잠이 이어졌습니다. 몸의 작은 변화를 통해 마음이 달라지고 결국 숙면으로 이어진 것이지요. 어떤 이에게는 온도가 관건이었습니다. 여름에는 더워서 겨울에는 추워서 제대로 잠들지 못했던 그분은 어느 날부터 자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기 시작했습니다. 발끝에서부터 퍼져나가는 따뜻함이 하루의 피로와 함께 흘러가고 물에서 발을 꺼내자마자 시원한 공기가 닿으며 체온이 서서히 내려갔습니다. 바로 그 순간 뇌는 이제 잘 준비가 됐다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몇 번 반복하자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잠이 이렇게 쉽게 오는 줄 몰랐습니다. 평생 약에 의존했는데 이제는 발을 담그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숙면은 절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화려한 약병 속에도 비싼 장비 속에도 있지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 속에 아주 소소한 변화 속에 담겨 있습니다. 저마다의 방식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몸을 느슨하게 풀어주고 온도를 조절하는 것, 이 세 가지가 자연스럽게 이어질 때 깊은 잠은 선물처럼 다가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창문을 열고 고요를 느끼며 눈을 감을 수도 있고 발끝을 따뜻하게 적시며 하루의 긴장을 흘려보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단순히 호흡을 가다듬으며 나는 이제 쉴 준비가 되었다라는 신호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방법이든 중요한 것은 억지로 잠을 잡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잠은 원래 스스로 찾아오는 손님이니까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맑고 몸이 가볍다면 그게 바로 숙면이 선물해준 증거입니다. 그날 하루는 활력이 다르고 사람과 나누는 대화도 따뜻해지고 표정도 밝아집니다.
결국 숙면은 건강을 넘어 삶 전체를 바꿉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여러분, 이제 잠에 대한 두려움 대신 기대감을 가져보세요. 약도 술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 1분의 준비와 작은 습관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뇌와 몸이 스스로 잠을 불러내도록 맡겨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 더 맑고 더 젊어진 자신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